건강과 피부를 위한 아스파라거스의 놀라운 효능, 건강과 피부에 놀라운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야채인 아스파라거스의 놀라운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스테이크, 샐러드, 파스타, 볶음 등의 요리에 널리 사용되는 아스파라거스는 비타민 A가 풍부하기 때문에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피부 강화제이기도 합니다. 비타민 A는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여 피부가 각질을 효율적으로 생성하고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단순한 세포 재생 그 이상입니다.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건조함으로부터 탄력을 유지함으로써 피부 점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봄철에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아스파라거스는 환상적인 신진대사 촉진제입니다. 단백질 합성을 돕고 피로를 완화하며 체력을 향상시켜 활력을 되찾고 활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소화 개선, 변비 퇴치, 다이어트 노력을 지원하려는 모든 사람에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그러므로 건강 증진이든 피부 개선이든 아스파라거스는 식탁의 활력과 활력을 가져다 주는 야채입니다. 식단에 포함시키고 그 효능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